반드시 변화라는 거는 밖을 향한 이 에너지가 꺾여야 되는 거거든. 그렇게 반복적인 어떤 그 패턴 속에서 어느 순간 죽음을 각오하게 만들어봐. 그때부터 제대로 수행되는 거야. 그럼 그 마인드가 서질 때는 어떤, 어떠냐면 외부의 상을 쫓는 삶이 허망하게 느껴져요. 도무지 이걸 못 견디겠는 거예요. 뭘 해도 허망한 이거에서 나는 기필코 벗어나야 되겠어. 그런 사람들이 변하는 거야. 깨달음을 얻는다라는 건 뭘까? 내가 지금까지 살던 마음의 방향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근원을 깨닫는 거라고 한다면 그 방향은 완전 반대겠지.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방향이라는 거는 외부 밖을 향해 치솟아 올라와서 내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 무언가를 쫓는 방향이었는데, 우리가 깨닫는다라고 하는 건 나의 이 근원에 깃들어 있는 본래, 본래의 생명력을 자각하고자 하는 거거든. 이 세계는 생사의 세계지. 생멸의 세계고, 옳고 그름의 세계고, 나만의 옳고 그름, 나만의 싫고 좋음, 나만의 아름답고 추함. 이 까르마가 일으키는 나만의 세계를 경험하는 세계인데, 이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다라는 건 나의 본래의 그 생명력을 자각하려고 하는 거라면 자연스럽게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야. 근데 올라오는 이 힘, 이 올라오는 힘을 거슬러서 내려가야 되는 거잖아.
응.
그러니까 올라오는 힘을 우리는 이제 마주하게 수밖에 없고, 여기서 이제 선택지는 두 개가 있지.
응.
이걸 피할 것이냐. 아예 이런 건 피해버리고 그냥, 어, 이런 까르마가 올라오는 상황 자체를 안 일으킬 것인가. 까르마가 올라오더라도 그 까르마를 직시하여 그걸 온전히 받아들이면서 내려갈 것인가. 첫 번째는 마음을 안 일으키면 돼. 상황을 안 만들면 되고, 내 마음이 일어날 수 있는, 내 마음에 불편함이 일어난다든지 생각이 일어난다든지 감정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는, 그래서 그 어떤 사람도 안 만나는 그런 어떤 나 홀로의 삶 속으로 들어가면 돼. 그건 이제 그 우리가 추구하는 게 아니잖아. 우리의 삶 속에서의 생명력을 느끼고 싶은 거거든. 아무것도 안 일어나면 그야말로 생명력도 못 느끼는 거니까. 어, 그걸 두고 우리가 진짜 나의 어떤 본질을 깨닫는 거라고 과연 말할 수 있겠는가. 근데 법화경에서도 이제 그런 게 아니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지. 그러면 우리는 나의 머리꼴로 뭔가 치솟아 올라와서 나라고 하는 이 경험을 일으키는 것 거슬러서 나의 근원적인 생명력을 느끼려고 하는 요 걸음 속에 필연적으로 솟아오르는 이 에너지를 만날 수밖에 없어. 요 에너지를 만난다라는 거는 어떤, 어떤 개념이냐면, 요 에너지가 나의 생각과 감정을 일으키거든. 지금 현재.
응.
지금 현재, 지금 내게서 일어난 이걸 일으키고 있다. 그러면 지금 내게서 일어나는 생각, 감정을, 이 생각, 감정은 뭔가 판단하길 바라거든. 나 이렇게 할래. 아, 이전 인연이 아닌가 봐. 아, 이제 뭐 끝났나 봐. 막 판단을 일으킨다고. 선택을 요구한다고. 당장에 뭔가 결정해야 되는 듯한. 그러면 속 시원할 것 같은. 그러면서 또, 또 후회할 수도 밖에 없는. 그래서 어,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으로 자꾸 나를 내몬다고.
음.
그런 어떤 나의 까르마를 반드시 나는 만날 수밖에 없어. 그러면 나머지 내가 지금 경험하는 거는 이 방향을 놓고는 머리에 드리워지는 그림자로 이해하면 돼. 이게 에너지가 있다 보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이걸 도리 없이 순차적으로 경험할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걸 다 경험하는 이 세계는 과연 어떤 세계일까? 뭘 경험하는 걸까? 이걸 통과해야 되는 건데, 네. 그럼 통과한다라는 건 이거 솟아오르는 반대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느낌이 뭐냐면 마치도 운명을 거스르는 듯한 느낌. 나에게 지금 뭔가 펼쳐지는 지금 나라고 하는 존재성, 내가 느끼는 나의 감정, 나의 생각, 그 모든 걸 내려놓는 느낌, 그 흐름을 쫓지 않는 그 느낌, 그 느낌이란 말이야.
음.
처음엔. 그러면서 뭔가, 어, 뭔가 나를 포기하는 듯한, 나의 어떤 인생을 내려놓는 듯한 느낌을 자연스럽게 받게 돼 있단 말이야. 이게 바로 에고의 죽음이지.
네.
우린 늘 이걸 쫓는 데서, 쫓는 것을 나는 옳다고 생각했지만 쫓아서 답이 내가 생명력을 경험했다면 그렇게 살면 돼.
음.
어, 살면 되는데 거기서 경험을 못 하다 보니까 소통도 안 일어나고 뭔가 나의 살아있음도 못 느끼고 그러다 보니 나의 본래 자리로 돌아가고 싶은 그 흐름대로 이제 그 간다라는 게 내게서 솟아오르는 이 마음과의 충돌을 피할래 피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럼 반드시 필연적으로 여기서 경험돼야 될 게 뭐냐면 점차적인, 점진적인 에고의 죽음이야. 점진적인 에고의 죽음을 허용해야 돼. 그럼 그 에고의 죽음인데, 말 그대로 죽음인데, 지금 내게서 일어나는 이 감정, 이 감정들을 봤을 때 얼마나 허망해, 그지? 마음이 이러니까 이 감정이 일어났다가 한순간에 이 말 들었다고 마음이 홀라당 뒤바뀌어버리고 완전히 나를 들었다 놨다 하는 이 마음, 이 감정, 아, 이 감정을 나의 감정인 줄 알고 이 감정에 충실한 나의 삶이었는데, 근데 감정에 충실하다는 게 어땠어? 이 마음이 일어나면 그쪽으로 가고 저 마음이 일어나면 또 그쪽 일어나고, 이게 이율 배반적인, 나도 내가 도대체 누군지도 모르겠는 이런 어떤 그때그때 어 뭐야 일희일비하는 그런 어떤 나 자신의 어떤 모습이 아니라 나의 본질, 외부에 끌려다니는 내가 아니라 나의 진짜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지금 일희일비하는 건 죽는 개념이 되는 거야. 여태까지 근데 이게 왜 이게 안 쉽냐면 그런 삶 속에서 치열하게 노력한 그 에너지들, 그런 패턴들이 내 머리에 각인돼 있어. 나라는 존재성을 일으킨다고. 음. 나라는 존재의 기반이 돼 있다고. 이걸 내려놓는 거야. 그러니 에고의 죽음이라고 할 법한 그 표현, 그런 표현들에 적합한 그 경험이 안 일어나겠냐, 그지? 참 재밌지? 이걸 봐도 안 된다니까. 내게서 일어나는 그 어떤 격한 어떤 그런 마음, 감정들이 아, 그냥 허상인데도 불구하고 나를 들었다 놨다 하는 이 모습이 진짜 용납이 안 되는 거거든.
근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또 살잖아. 그죠?
음.
그래서 이제 그걸 도무지 안 되는 그 이유. 아, 나에게 이미 각인되어 있구나.
음. 음, 음,
그래서 이걸 놓는다는 거는 엄밀히 말하면 내가 변한다는 건 엄밀히 말하면 진짜 내 생명력을 각성한다는 건 엄밀히 말하면 밖을 향한 삶을 내려놓는, 밖을 향한 삶이라는 것, 어떤 그러니까 외부의 삶을 상을 쫓는 삶을 말하는 거지. 어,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내 삶에서의 어떤 무수한 어, 펼쳐지는 그 소통의 관계를 포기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 머릿속에 드리워진 나만의 그 무언가를 쫓는 그걸 포기하는 것. 그건 곧 나를 포기하는 것. 이 포기한다는 것이 용납이 돼야 돼.
음.
근데 그게 용납되기까지 내 머릿속에 아, 도리 없이 나의 삶을 내려놔야 되는 거구나 라는 명확한 인식이 들어오기까지 무수한 고뇌가 그런 식으로 계속 일어나는 거야.
음.
계속 일어난다고.
네.
뭔가 좀 내려놨다가 다시 또 욕망은 또 치솟아 올라오고 거기에서 또 이건 또 아니지 하면서 또 내려갔다가 또 그러고 있다가 또 솟아오르고 계속 반복한다고. 그러면서 점진, 점진적으로 자기를 이해하는 거야. 근데 수행자는 이제 이걸 한 방에 하려고 하는 거지. 한 방에는 사실 안 되지만 짧은 기간에 하려고 한다고. 그러다 보니까 아예 타겟을 밖에다 안 둬버리는 거야. 나 자체에다 둬버리는 거지. 그래서 명상이라는 걸 하는 거고 그 내면으로 들-, 깊게 강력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야. 음. 뭐, 뭐 명상 체험 개념이 아니라 어떤 내 마음을 텅 비우는 것을 체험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대부분 명상가들은 명상한다는 사람들은 체험하려고 진짜 일생일대에 어떤 필사의 각오로 에고의 죽음이거든. 진짜 죽기를 각오하는 거거든. 그런 마음으로 안 한다니까. 그런 마음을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?
음.
아, 그럼 변하면 변하는 거고. 아, 내가 왜 그렇게까지 해야 돼? 나 안 해요. 절대 안 변해. 반드시 변화라는 거는 밖을 향한 이 에너지가 꺾여야 되는 거거든. 이 쫓는 에너지가 꺾여야 되는데 이 쫓는 에너지 자체가 나한테 각인되어 있는데 죽음을 각오하지 않으면 안 된다니까?
음.
그러면 어쨌든지 간에 그렇게 반복적인 어떤 그 패턴 속에서 사람이 자, 어느 순간 죽음을 각오하게 만들어봐. 그때부터 제대로 수행되는 거야. 그때부터. 그럼 그 마인드가 서질 때는 어떤, 어떠냐면 그렇게 외부에 일희일비하는 외부의 상을 쫓는 삶이 허망하게 느껴져요. 허망하게 느껴져. 그때 이제 이걸 내려놓는 거야. 에고의 죽음이라는 거야. 그때 그, 그 죽음을 각오하게 돼 있다고. 아니, 죽고 싶어? 도무지 이걸 못 견디겠는 거야. 이 허망함 속에서 뭘 해도 허망한 이거에서 나는 기필코 벗어나야 되겠어. 그런 사람들이 변하는 거야. 그래서 그 마음이 일어나는 그런 과정인 거야, 지금. 그 반복하는 삶이 하루 이틀이야? 한, 한, 한두 달이야? 몇 년을, 몇십 년을 그렇게 산다니까. 몇십 년.
그러니까 수행자는 그걸 압축하는 거지. 음. 그러면 압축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야? 각오를 하는 거야. 그 결의에는 뭐가 있어? 근원을 향한 그리움. 이 그리움에 몰입하는 거야. 결의는 하긴 했는데 뭐 그리움이 안 일어나잖아? 그 결의가 무색해진다? 아, 내 결의 하나만 아니야. 자꾸 마음에 들뜨고 일어나고 못 견디겠는 거야. 결의가 무너지기 시작하지. 내 각오가 무너진다니까? 그리움에 몰입해야 돼. 근원을 향한 거기에 몰입할 때 자연스러운 에고의 죽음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힘이 생기는 거야. 그것도 힘이야. 죽는다는 거? 에고의 죽음을 결정짓는 거? 그건 생각으로 되는 게 아니야. 음, 나에게 지금 솟아오르는 이걸 갖다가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는 건데 음. 그걸 감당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 있어야 된다, 이 말이야. 그래서 힘이 있어야 돼요. 근데 그, 그런 흐름 속에서 끌려갔다가 다시 내려놨다가 끌려갔다가 또 받아들였다가 끌려갔다가 내어 맡기기도 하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 하면서 계속 그 무슨 쳇바퀴 도는 듯한 느낌이긴 하지만 이게 의미가 있다니까. 어떤 의미가 있는 줄 알아? 허망하게 느껴져요. 가면 갈수록 허탈해지는 거야. 이 자체가 이제 내라 모르겠다. 이거는 아닌가 보구나 하면서 이제 결단을 내리는 순간이 오게 되는데 그 결단을 내리게 만드는 그 힘, 그게 바로 그리움이에요. 그만큼 그리움이, 내면을 향한 그리움이 오랜 기간을 거쳐서 다 껴온 거야. 다 껴와서 어느 순간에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야. 그러면서 죽음을 불사하는 거야. 각오와 결의라는 건 그때 일어날 때 진짜 배기가 되는 거야. 이제 서서히 거기에 다가오, 지금 그 시점에 점점점 다가오고 있는 거지, 그치? 그러면서 이제 내 힘이 더욱더 명확해지고 마음도 이렇게 잘 보이는 거야. 지금 뭐 하는 거지, 내 마음은? 이게, 이게 보인다니까. 더 잘 보인다니까.